자, 보통 사회 문제인데 친구들이 조금은 어려워하실 수도 있을 거다. 자, 근데 나머지 정리는 원래 수치대입법 아니면 계수비교법 둘 중 하나를 쓰거나 또는 둘 다 사용하는 문제가 있다라는 점. 이 문제가 약간 그런 케이스인데, 자, 한번 봅시다. 자, 쌤이 검산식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럼 삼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k는 자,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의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건데요. 자, 우리가 지금 나눈 식이 이 차식이기 때문에 이 나머지의 식은 일 차 이하, 따라서 에이엑스 플러스 b로 잡아줄 수도 줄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왜 이게 수치대, 아, 계수 비교법 또한 써야 되는가? 우리 이 큐엑스를 예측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. 자, 큐엑스는 일 차식이어야 하는데 그 일 차식의 계수는 삼이 됐을 거야. 이유는 삼 엑스의 세제곱이니까. 자, 그 다음은 플러스 엘이라고 한번 잡아볼게. 자, 그럼 이 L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? 이 나머지의 식은 일 차 이하기 때문에 이 차식은 여기에서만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을 캐치하셔야 된다. 자, 그럼 이 차식을 꺼내 볼 건데요. x제곱하고 l하고 곱해서 엘엑스의 제곱. 자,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엑스하고 삼 엑스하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이 된다라는 점. 자, 그럼 L은 우리가 사가 된다라고 캐치할 수가 있고 엘의 자리에 플러스 사를 집어넣으세요. 다시. 자, 이 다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? 자, 알일의 값이 마이너스 이였기 때문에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할 겁니다. 자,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k는 자, 일 대입해 주시면 보자. 음, 일 될 거고 큐엑스에다가 또한 일을 대입한다면 칠이 될 것이고 알일의 값은 마이너스 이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잖아. 그지? 그럼 좌변이 정리가 된다면 k 플러스 사가 될 거고 우변 정리해주면 오가 되겠네요. k의 값이 일이다라는 걸 캐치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중간 과정까지를 다시 써볼게. 정리된 거. 자, 그럼 삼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에 삼 엑스 플러스 사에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계수 비교를 조금 더 갈 겁니다. 자, 일 차의 계수를 비교한다면 자, 나올 수 있는 게 이하고 삼, 어, 마이너스 이엑스하고 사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하고 삼 엑스하고 플러스 육 엑스가 될 거고, 그 다음 플러스 에이엑스 나머지의 부분이 합쳐졌을 때 삼 엑스가 되어야 된다 이런 뜻인 거잖아. 그지? 자, 그러면 a는 얼마가 되어야 되는가? 오가 되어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. 그래야 삼 엑스가 돼버리니까. 자, 그 다음 상수항을 비교하겠습니다. 상수항은 이하고 사하고 곱해서 팔. 그 다음에 나머지에 있었던 플러스 b가 일 되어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칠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a가 오고 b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쳐다본다면 어, 어 뭐야, 근데 굳이 나머지를 구할 필요가 없었잖아. 쌤이 조금 실수를 한 것 같다. 지금 문제에서는 k값하고 마이너스 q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 했는데, 자, k값이 일이라는 걸 캐치를 했고 마이너스에 qx의 식이 삼 엑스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, 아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이 될 거야. 따라서 영이다라고 해주시면 되겠네. 자, 나머지까지 구하라고 한다면 다시 이런 뭐 계수 비교 방법을 통해서 구해주시면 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. 자, 이 문제의 답은 일 번입니다.